오늘 본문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참으로 적극적이고 긍정적인 사고방식이라 아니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마인드 컨트롤이나 마음 수련 같은 것이 유행하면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류의 가르침이나 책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런 분위기에 편승해서 신앙도 긍정적인 믿음으로 가야 된다는 설교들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자칫하면 신앙을 가장한 신념이나 자기 확신을 강조하는 가르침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바울이 여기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것은 신념이 아니라 신앙입니다. 그런데 이것이 잘못하면 단지 자기 신념으로 변질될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신앙과 신념은 이미 그 출발부터 다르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신념은 말 그대로 나는 할 수 있다는 자기 확신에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신앙은 그 출발이 오히려 반대입니다. 나는 할 수 없다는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면서 출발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사도 바울의 이 고백이 그냥 나는 할 수 있다고 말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잘 살펴보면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 안에서 할 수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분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승리의 삶을 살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그러한 삶을 살 수 있는 능력을 예수님이 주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심지어 극한 고난과 힘든 시기를 이길 수 있었던 것도 자신의 피나는 노력의 결과가 아니고 자신에게 능력을 주신 예수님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자신은 단지 그 능력을 의지해서 감당했을 뿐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오늘 본문에서 강조하는 것은 나는 할 수 있다가 아닙니다. 바울의 강조점은 내게 능력을 주시는 자 되신 예수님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신념은 초점이 나 자신에게 맞춰져 있는 것이지만 신앙은 초점이 내가 아니라 내게 능력을 주시는 예수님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이루어갈 때도 신념의 사람들은 자신이 생각한 대로 독단적으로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그것을 따라오지 못하거나 능력이 좀 부족하다고 생각되면 쉽게 책망하며 가차없이 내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사람들은 자신의 부족함을 알고 인정하고 있기에 결코 주님보다 앞서지 아니하고 항상 주님께 기도하면서 함께 하려고 합니다. 또한 신념의 사람은 성공하면 자신의 능력으로 성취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교만해지기 쉽습니다. 그러나 신앙의 사람은 자신의 능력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성공한 것임을 알기에 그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그 자신은 더 겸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신앙의 사람인가 신념의 사람인가를 구분하는 방법은 어떤 일을 이루어내었을 때 나 자신을 드러내고 자랑하고 싶은 마음이 내게 있는가, 아니면 그 일을 이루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함께한 사람들을 세워주고 함께 기뻐하는가를 살펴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신념으로도 기적 같은 일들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신앙 곧 믿음입니다. 어떤 큰 일을 이루었는가 보다 얼마나 하나님을 의지했는지가 더 중요합니다. 하나님은 자기 확신에 가득 찬 신념의 사람보다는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을 찾으시는 것입니다. 또한 오늘 본문을 예수님이 나에게 능력만 주시면 나는 못할 일이 없다는 의미로 받아들인다면 잘못 이해한 것입니다. 예를 들어 예수님이 능력만 주시면 내가 원하는 대학도 들어갈 수 있고 사업에도 성공할 수 있고 나아가 예수님이 내게 능력만 주시면 하루에 1000명도 전도할 수 있다는 식으로 의미로 이해하고 막 예수님의 능력을 구하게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이 나에게 능력을 부으신다면 그런 좋은 결과를 얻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이 말씀을 그런 식으로 이해해서 내가 하고자 하는 일에 큰 도움을 얻기 위해 예수님의 능력을 구하는 기도를 많이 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바울이 오늘 본문 말씀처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한 것은 내가 이루고자 하는 소원을 위해 예수님의 능력을 끌어오는 방법으로 하신 말씀은 아니라는 겁니다. 뭔가를 쉽게 성취할 수 있는 능력을 공급받는 예수님을 붙잡아라고 예수님을 내게 능력 주시는 자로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예수님을 내게 능력 주시는 자로 내세운 말씀의 배경은 바울이 비천에도 궁핍에도 풍부에도 처할 줄 아는 자족에 대해서 말하면서 나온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내 안에 자족하는 능력의 원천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예수님은 내게 자족을 하도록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능력은 내가 원하는 여러 가지 소원 성취를 위한 능력의 공급자로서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아니고 내가 시험과 환난과 핍박과 가난과 비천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영적인 풍부함을 유지하게 하는 일에 예수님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많은 경우에 있어서 이 말씀 적용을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위한 소원 성취의 능력 공급자로서 예수님을 생각하며 내게 능력 주시는 자로 간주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 편의적인 마음에서 나온 약간 빗나간 말씀 적용인 것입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가 되시는 경우는 원치 않는 악조건과 환경에 처했을 때 거기에서 흔들림이 없이 믿음으로 살아남고 성장하게 하는 능력의 원천으로서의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이라는 겁니다. 결국 나의 성공을 위한 예수님의 능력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환란, 핍박, 시험, 가난, 고통 속에서 그것을 이기고 승리하게 하는 예수님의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 때 모든 것이란 내가 생각하기 쉬운 내게 이익이 되는 종류라기보다 내가 생각하기 힘들고 고생이 되는 부류의 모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이 말씀은 흔히 우리가 상식적인 차원에서 생각하기 쉬운 내 육신의 삶에 유익한 해석을 하게 되면 오류를 범하게 됩니다. 이 말씀은 내 육신의 삶이 아니라 영적인 삶에 큰 유익을 주는 말씀으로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환란, 핍박, 시험, 가난, 고통 앞에서 무너질 것 같지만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감당하면 그 모든 환란, 핍박, 시험, 가난, 고통도 감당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첫째, 성도는 성령 안에서 예수님이 공급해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자들입니다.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일이란 인간이 원하는 일이 아니고 예수님이 원하는 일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내가 원하는 모든 일을 할 수 있게 된다고 이해하면 오해한 것입니다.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인간이 원하는 일을 이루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원하시는 일을 모두 이룬다는 것입니다. 궁핍과 비천과 배고픔을 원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는 본문의 말씀을 하면서 앞에 11, 12절에 궁핍과 비천과 배고픔을 말하고 있습니다. 11, 12절에 내가 궁핍함으로 말하는 것이 아니니라. 어떠한 형편에든지 나는 자족하기를 배웠노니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했습니다. 바울은 이 궁핍과 비천과 배고픔 가운데서도 자족하며 풍부하다고 여기면서 살아갈 수 있는데 그 비결이 바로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살아가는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온 고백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여 나온 말씀을 가져다가 내게 능력 주시는 자를 믿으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하면서 내가 힘을 내고 내가 기뻐하고 희망을 가진다는 것은 이 말씀을 좀 이상하게 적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능력을 받아서 소원 성취하고 능력을 받아서 돈을 벌고 능력을 받아서 대박을 터뜨리고 하는 그런 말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능력을 받아서 비천에 처할 줄을 알게 되어 낙심하지 않고 능력을 받아서 풍부에 처할 줄도 알게 되어 교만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환란 핍박이 극심하여 목숨의 위협이 다가온다고 할지라도 능력을 받으면 살 때와 죽을 때를 분별하게 되어 의연하게 대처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말세가 되어갈수록 환란 핍박이 다가오는 시간이 가까울수록 우리는 이 능력을 받아야 하는 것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에 붙들려 살아가는 자입니다. 그런데 만약 자신의 힘이나 세상의 조건으로 살아간다고 생각한다면 그것은 복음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자입니다. 성도는 그리스도의 피의 희생에 의해 죄사함 받은 은혜에 감사하며 사는 자입니다. 우리 안에 죄사함의 은혜와 함께 거룩함이 부어질 때 성령께서 우리 안에 충만하게 거하시게 됩니다. 그러면 성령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역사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성령의 능력에 붙들려 살아가는 것입니다. 성도는 성결이 능력입니다. 즉 거룩이 능력입니다. 우리가 성결하고 거룩할 때 성령의 권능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이 성령의 권능은 주님 재림 시에 우리로 하여금 하늘로 들림받아 혼인잔치의 영광에 참여할 수 있게 해줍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말세에 지혜로운 다섯 처녀의 반열에 서서 거룩하게 기름 준비된 자가 되라고 충고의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기름 준비된 다섯 처녀란 성령의 기름 부음과 함께 능력이 있는 성도요. 성령께서 역사하실 수 있는 거룩하고 성결한 성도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는 이름 그대로 거룩한 무리로서 자기의 정체성을 잘 지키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래야 영생의 생명나무에 나아가고 거룩한 천국에 들어갈 권세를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신앙생활의 중요한 핵심은 바로 회개와 성결과 거룩인 것입니다. 성경의 마지막 결론 부분에 가서 구원받은 자가 유의하고 지켜야 할 중요한 팁을 계시록 22장 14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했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오래 신앙생활해도 완전하지 않습니다. 늘 모자라고 부족한 부분이 드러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부단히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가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은 회개와 성결로 거룩을 추구하는 자가 들어가는 곳입니다. 둘째, 주님 안에 있는 자로서 능력 있는 자로 살려면 마귀가 주는 부정적인 생각을 물리쳐야 합니다. 예수님 안에서 궁핍과 비천과 배고픔과 환난과 핍박과 고통을 감당하고 이기려면 마귀가 주는 생각을 물리쳐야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을 붙잡아야 합니다. 성령은 우리에게 적극적인 생각을 하게 하고 악령은 우리의 생각을 부정적으로 만듭니다. 디모데후서 1장 7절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했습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이나 근심이나 불안은 하나님이 주신 것이 아니라 사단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성령님은 궁핍과 비천과 배고픔이나 환란 핍박 시험 앞에서 두려워하지 않고 감당하게 만들어 주십니다. 그러나 마귀는 그와 같은 문제 앞에 우리로 하여금 불안과 패배적인 생각에 빠지게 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자포자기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생기는 질병의 90% 이상이 근심과 두려움 때문이라고 합니다. 모든 질병의 90% 이상이 근심과 두려움 때문에 옵니다. 사람들이 근심하고 불안해하는 것들의 40%는 이미 지나간 일 때문에 생기는 것이고 50%는 현재 존재하지도 않는 미래의 일을 가지고 앞당겨 불안해하며 부정적인 생각을 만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정말로 신경 써야 할 문제는 많아야 10% 정도밖에 안 된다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염려, 근심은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을 어리석게 붙잡고 있다가 생긴 문제라는 것입니다. 벨기에 앤트워프 대학의 데놀레트 박사는 미국 심방학회 학술지 서큘레이션 최신호에서 매사를 부정적으로 보고 근심과 두려움으로 불안해하며 사는 사람은 심장마비에 걸릴 확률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무려 4배나 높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생각을 잘 조절하면 얼마든지 건강하게 기쁘게 성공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마귀에게 많이 속아서 불안과 패배의 생각을 받아들여서 패배의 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마음에서 일어나는 마귀적인 부정적인 생각을 몰아내야 합니다. 마귀는 하찮은 말 한마디를 통해서 주위 환경의 불안과 근심을 덧씌워 부정적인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불안한 생각이나 패배적인 생각이 들어올 때는 그것이 마귀가 주는 거짓된 생각임을 깨닫고 이를 몰아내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 앞에 나타나는 장애물을 보고 생각을 잘 해야 합니다. 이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충분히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다는 생각과 말을 하면서 스스로의 마음을 지켜야 합니다. 않으면 거짓의 아비요, 거짓말쟁이인 마귀는 우리가 그 어려운 장애물을 보고 겁을 먹게 만듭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할 엄두도 못 내도록 침소봉대해서 근심하거나 불안에 빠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물건값을 깎듯이 우리 앞에 놓인 문제들을 별것 아닌 것으로 대단치 않게 여겨야 합니다. 문제가 있는 곳에는 반드시 해답이 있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문제 앞에 두려워하거나 불안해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오히려 문제가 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여기고 차분히 대응해야 합니다.
또한 궁핍과 비천과 배고픔과 환난과 핍박과 고통이 다가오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우리가 내 재주나 내 힘으로 살아온 것 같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눈에 보이지 않았지만 지금까지 나를 보호하시고 인도해 오신 에벤에셀의 하나님이 계셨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은밀하게 나를 도우시고 인도하신 하나님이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언제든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무슨 일이 일어나도 나를 패배시킬 수 없다는 사실을 굳게 믿어야 합니다. 성경에 두려워 말라는 말씀이 365회 나오는데 이 말씀은 1년 365일 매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창세기 15장 1절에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영적으로 아브람의 후손된 우리들에게도 해당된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방패가 되시고 큰 상급이 되십니다. 이렇게 우리를 지켜주시는데 무슨 걱정을 하겠습니까? 하나님은 가나안 땅을 향해 나아가는 여호수아에게 담대하라고 했습니다. 여호수아 1장 5절 6절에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했습니다. 여호수아처럼 영적 가나안 천국을 향해 가는 우리 성도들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는 강하고 담대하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라는 말씀을 주시는 것입니다. 조건은 단 한 가지입니다. 여호수아 1장 7절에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했습니다. 그런데 부패 타락한 아담의 후손인지라 모세를 통해 주신 계명을 다 지켜 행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부족함과 죄를 씻고 온전케 하실 예수님을 보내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2장 21절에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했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아버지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지 못하고 부족할 때마다 십자가의 주 예수님을 부르며 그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여 회개하는 것을 말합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회개하는 자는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복이 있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며 거룩을 추구하는 자가 되겠지만 우리 스스로에게는 한계가 있습니다. 간혹 넘어지고 자빠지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 중심에 여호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을 가졌으나 방심하다가 간음죄 살인죄에 빠질 때가 있었습니다. 또한 잠깐 교만한 생각이 들어와 인구조사를 실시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지체하지 않고 주의 이름을 부르고 즉시 회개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주의 이름을 부르는 것입니다. 이렇게 자신의 성결과 거룩을 위해 주의 이름을 불러야 구원의 자리에까지 안전하게 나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며 회개하며 자기 두루마기를 빨며 성결과 거룩을 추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될 때 생명나무와 천국성에 들어가는 권세가 주어지는 것입니다.
계시록 22장 14절에 자기 두루마기를 빠는 자들은 복이 있으니 이는 그들이 생명나무에 나아가며 문들을 통하여 성에 들어갈 권세를 받으려 함이로다 했습니다. 셋째, 주님 안에 있는 자로서 능력 있는 자로 살려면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과 마음을 붙잡아야 합니다. 마음속에 들어오는 마귀의 부정적인 생각은 버리고 성령이 주시는 믿음의 생각은 붙잡아야 합니다. 그러니까 머리와 가슴속의 생각이 좀 더 적극적인 자세로 긍정적인 믿음의 꿈과 영상이 그려지도록 연습해야 합니다. 의도적으로라도 실패하는 모습을 그리지 말고 하나님의 축복으로 성공하는 모습을 그려야 합니다. 무서운 병에 걸려 죽는 모습을 상상하지 말고 주님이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 하며 건강한 자기 모습을 생각하고 바라보아야 합니다. 이것은 현실과는 좀 다른 것일 수 있습니다. 현실은 몸이 아프고 우울한 일들이 있지만 마음속에서 바라보는 것은 믿음의 자화상을 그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마음에서 일어나는 일종의 영적 싸움입니다. 마귀는 계속해서 눈에 보이는 현실을 가지고 우리를 설득시키고 굴복시키려고 합니다. 거기에 설득당하면 현실과 함께 온갖 염려와 근심과 두려움에 사로잡힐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어두운 현실을 믿음으로 극복하고 물리치는 것은 신앙입니다. 그래야 그 믿음을 통해 성령께서 역사하시고 그러면 천사가 움직여서 나를 둘러 진을 쳐서 보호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우리의 싸움은 눈에 보이는 혈과 육에 관한 것이 아니고 눈에 보이지 않는 정사와 권세와 어두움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과의 싸움이라고 에베소서 6장에서 말했습니다. 에머슨은 하루 종일 그가 생각하는 그것이 그 사람의 정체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불신앙적이고 부정적이고 방정 맞는 생각은 속히 털어버려야 됩니다. 욥이 그것을 미처 하지 못해 불행에 떨어지게 되었다고 자백했습니다. 욥이 그 일을 당하기 전부터 늘 그런 불행이 올 것을 생각하고 두려워했다고 했습니다. 욥기 3장 25절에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욥의 말을 참고하여 결코 부정적인 생각과 이미지는 갖고 있지 말아야 합니다. 우리의 믿음은 우리 마음속에 그리는 영상이 구체화되고 그 이미지가 선명해지면 그것이 현실로 나타나는 때가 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했습니다. 믿음으로 세워진 긍정적인 생각과 이미지를 항상 추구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것이 현실로 구체화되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믿음의 그릇에 응답과 축복으로 채우시는 주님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가복음 11장 24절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했습니다. 믿음 안에서 이미 받은 것과 같은 생각으로 감사하고 기뻐하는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면 그대로 되어지는 응답을 주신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생각과 기대와 더불어 중요한 것이 바로 믿음의 말입니다. 믿음의 생각을 하는 사람이 말도 믿음으로 합니다. 그 사람의 말을 단 5분만 들어봐도 그 속에 마귀가 들어있는지 성령이 충만한지 영적으로 분별이 됩니다.
캐논은 믿음은 고백하는데 용기를 주고 고백은 믿음에 용기를 준다고 했습니다. 또한 데이비오 오너는 믿음이 당신을 지배하지만 그 믿음이란 당신의 고백보다 더 높이 올라갈 수 없다고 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말은 항상 믿음을 나타내야 합니다. 어떤 난관에 부딪히고 두려움이 내 앞을 가로막아도 확신이 있는 믿음의 말을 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니 나는 문제없다. 하나님이 내 편이시니 나는 반드시 승리한다. 불안과 의심을 주는 마귀야 물러가라. 나는 안 속는다 하며 입으로 그 믿음을 고백하고 마귀를 꾸짖어야 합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지날 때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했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광야에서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하는 말을 내뱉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원망 불평하던 사람들은 그들 입에서 말한 대로 광야에서 다 죽고 말았습니다. 우리는 능히 승리할 수 있고 가나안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고 말했던 여호수아와 갈렙만 가나안 땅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 입에서 나오는 말이 중요합니다. 아무리 속상하고 절망에 부딪혀도 불신앙의 말이나 마귀가 좋아하는 말은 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입에서 흘러나오는 말들을 다 들으십니다. 그리고 그 입에서 나온 말대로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민수기 14장 28절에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했습니다. 믿음 아닌 불신앙의 말을 받아들여 맞장구 쳐버리면 마귀가 내 인생에 얼마든지 들어와서 재앙을 풀어놓아도 좋다고 허용하는 문을 여는 꼴이 되는 것입니다. 마귀가 우리 인생에 무조건 들어올 수는 없습니다. 우리가 허락해야 들어올 수 있습니다. 염려와 근심과 불안과 두려워하는 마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 아닙니다. 마귀가 주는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그것을 허용하면 마귀를 허용하는 것이 됩니다. 이런 마귀가 주는 부정적이고 불신앙적인 생각을 마음에 풀어놓는 것을 허락하게 되면 내 인생이 망하고 실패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은 우리에게 마귀를 대적하라고 하십니다. 사람이나 환경이나 문제를 통해 불안, 염려, 근심, 불신앙 그리고 두려움이 오는 것은 우는 사자 마귀가 우리를 삼키려는 궤계입니다. 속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므로 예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으로 무장하여 마귀를 대적하고 물리쳐야 합니다. 그리고 늘 믿음의 생각과 믿음의 말을 생활 속에서 풀어놓음으로 복을 부르는 축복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